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버지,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주여 아버지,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아버지 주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주여 주여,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 하시죠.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네, 저도 한번 <laughs> 저도 오늘 설교를 간단하게 길게 안 할게요. 오늘 이 찬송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이 찬송이 한때 제가 즐겨 부르던 찬송인데, 제가 병중에 있을 때에 할렐루야 기도 김재화 원장님 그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군 제대하고 결혼하고 병이 들어가지고 폐병이 와가지고 방배동 교회에서 성령을 받고 기쁨을 맞이했어요. 그리고 안수 집사님이, 홍성석 안수 집사님이 인도하시고 할렐루야 기도원으로 자기 차를 모시고 식구들 다 모시고 가서 그 기도원에 송읍에 777평 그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도 받고 기도굴에 가서 기도도 하고 하는데 성령이 취해가지고 방언이 열려가지고 절제를 못할 정도였는데, 그때 원장님의 그 설교 중에 자기 기도원에 환자가 아이가 피부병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이 아이 아버지가 아이를 안고 매일 아침마다 강대상에 엎드려서 주와 이 노래를 계속 그 한 달 정도를 부르는데, 그 간절한 그 찬송이 이제 하나님 받으시고 원장님이 가서 석 들여다보니까 피부병이 깨끗이 나았더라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는 항상 기도를 또 해봤기 때문에 또 은혜는 병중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죄악된 내 모습, 개팍한 내 모습, 또 조폭 애들하고 놀면서 못된 근성, 너무 강팍하고 그리고 살인적인 얼굴을 가지고 다니다가 성령을 체험하니까 너무 기쁘고 기뻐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기도원에 가가지고 또 엄청 은혜를, 그때는 그 당시에 80년대 초반에는 이 할렐루야 기도원이 굉장히 부흥이 돼서 전국에서 차를 몰고 그 성전이 꽉 찼어요. 그 성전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데 어마어마한 부흥이 일어날 때 제가 그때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도 교회들을 돌아보고 한국 교회를 보고 또 한 거의 30년 가까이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이 시대를 바라보고 무엇을 말하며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그때 그때 성령의 불을 넣어서 치유하시고 개혁하시고 또 정치도 개혁하고 우리 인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지금도 늘 보고 계셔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어떻다 뭐 어떻다 어떻다 탓하기 전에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아, 시대마다 하나님 이렇게 성장시켜서 우리나라도 이제는 부국이 됐다. 이렇게 성취하면 또 앞으로 더 미래는 하나님 어디까지 끌어서 대한민국을 높여주실 것인가, 이런 것을 보면서 아, 이제는 정보를 알아야 된다. 지식 정보. 이제 깨어 있어야 된다. 우리의 말을 하박국 선지자는 달려가면서 하박국 2장 2절에 보면 말씀 달려가면서 본다 그래요. 그럼 그것이 달려가면서 성경을 들고 보는 게 아니고 마음의 심비에 새겨서 내 마음, 내 몸과 영과 내 이 인격이, 내 영성이 말씀화돼서 달려가면서 앞서가는 첨단보다 더 앞선 AI 시대를 바라보면서 로봇가 우리 인류에게 편리함을 주듯이 우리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들은 더욱 앞서서 뭔가 선구자적으로 선지자적으로 좋은 말씀, 아름다운 덕을 선지자를 해야 되겠다. 오늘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제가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곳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 여기 시청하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또 여기 계신 선배된 목사님들, 정말 이제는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그저 받았습니다. 수많은 세월을 건너오면서 치유받고 어려운 위기에서 우리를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메시지가, 아름다운 음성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름다운 덕을 세워서 온 만방에 이제 아름다운 덕을 세우는 선포자가 되어야 되겠다. 이 말씀을 좀 저는 말씀하고 싶습니다. 힘이 부족하고 어릴지라도 받은 바 너무 감사해서 이제 찬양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이 내 영혼에서 울려 퍼지는 기쁨의 찬양이, 즐거움의 찬양이 만인에게, 내 이웃에게, 내 가까이 있는 모든 동무들에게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찬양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 찬양 가운데 감사가 울려 퍼질 때에 우리는 누구를 탓하고 어떻고 저쩌고 어떻고 저쩌고 평가는 하나님이 더 잘 아십니다. 우리는 서로 은혜를 나눕시다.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자가 됩시다. 서로 사랑합시다. 감사합시다. 다 꼬집으면 아파요. 병들면 신음해야 돼요. 배고프면 굶주리면 또 얻어먹는 옛날을 기억해야 돼. 아픔을 상처를 기억해야 되나. 그러나 우리는 기억을 가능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여기를 기억조차 하지 마라, 생각조차 하지 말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뒤의 것을 잊어버려야 합니다. 오늘 현실의 족함을 누리고 오늘 내가 아는 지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늘 가진 것에 만족하면서 늘 감사하면서 적은 것에 나누고 있으면 더 풍성하게 풍요함을 나누며 가는 것이 우리가 할 바가 아니냐. 받은 자의 은혜 아닙니까? 감사의 증거 아닙니까? 나는 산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영성이, 하나님의 심정이 우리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아서 늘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산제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됩니까? 늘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변화시킵니다. 옛날 내 모습은 추하고 거지처럼 병들고 상한 심령에서 이제는 기쁨을 누리면서 만민에게 기쁨의 보따리를, 기쁨의 선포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것이요. 세상을 돌아봅시다. 늘 아우성입니다. 늘 아비 다툼입니다. 아비 귀환입니다. 어디로 가도 좋은 소리는 안 들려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정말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하다면 이것을 뿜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누구가 어떻고 누구가 어떻고 한국교회 어떻고 뭐야 그거 다 따진들 무슨 얘기 유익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거 다 뒤로 십자가 밑에 밑 내려놓고 앞만 보고 전진하되 기쁨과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 좀 전하고 싶어요. 어디로 가도 설교서를 보면 너무너무 힘들어. 왜 그 말 또 하십니까? 그거 다 알아요. 성경 너무 분석하지 마세요. 오늘날 성경의 박사들인데 그러나 마음의 불은 꺼져 있어. 다 아픔이 나와요. 고통이 나와요. 그 사람 심령이 심령 보일 때마다 아버지여 도와주세요. 다 복받았습니다. 은혜 입었습니다. 기쁨 나눕니다. 감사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든 한국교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43장 21절을 보면요, 이사야 선지자도 얼마나 왕궁에 있다가 하나님의 만나고 하나님의 예언자로서 미래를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요, 정말 이사야는 우리를 지으신 이는 우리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찬송하는 찬송의 나팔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늘 기쁨을 나눕시다. 찬송합시다. 찬양한다는 그 자체 하나님이 가장 기쁨을 가장 받기를 원하는 것은 내가 너희를 지음받은 것은 내가 너희를 통해 찬송을 듣고자 함이라. 찬송을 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찬송합시다. 저는 뭐 하도 막 요즘에는 혼자 있으면 우울하기도 하고 너무 세상에 돌아가 보면 친구 하나 사귀기도 힘들고, 저는 평안교회 오면서도 우리 영 목사 보고 병원에 어디도 가고 매일 들여다보면서 진짜 힘들다. 영 목사 언제 그 병이 나을지 몰라도 좀 푹 쉬어. 푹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 가져라. 그동안 얼마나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없는 가운데 목회한다고 얼마나 고생했나. 하나님이 쉬게 한다. 쉬라 쉬라. 다 원로 목사님들도 다 운영하고 다 고향에도 돌아보고 하니까 자네 푹 쉬다 하나님 깊이 만나고 나오라. 매일 수시로 들여다보면서 위로해주고 옵니다. 여러분 정말 서로 사랑합시다. 저는 우리 목사님들 정말 원로하신 목사님들이 사연이 많지 않습니까? 아픈데 어디에 다 모았나고 다 아픈 상처 울퉁불퉁한 걸 어려움 만지시는 하나님 성령이 오셔서 우리 목사님들을 안위를 인도하실 것이고 지금도 한순간도 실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잘했다 내 아들아 잘했다 잘했다 칭찬하고 늘 돌봐주신다는 것을 정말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 은혜에 주님은 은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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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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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없는 은혜를 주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잣대를 집니까? 우리는 내 잣대가 없어야 돼요. 내 기준이 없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사랑 인류 구원을 위해서 정말 그 처절한 십자가 부끄러운 십자가 지고 모든 죄를 다 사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서로 다툴 일이 없어요. 서로 논쟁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하면서 찬송합시다. 우리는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지었다 하신 하나님의 그 고마운 그 창조의 원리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왜 우리가 율법의 잣대를 갖다 대고 왜 우리가 서로가 다 크다 보고 다 죄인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그래서 십자가가 너희들은 죄를 감당하지 못하니 내가 해결해 줄게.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19장 5절 6절에 보면 모든 세계가 내 손 안에 있다. 너는 택하신 족속이요, 어? 내 거룩한 백성이요. 너희가 걱정하지 마라. 애굽에서 내린 10가지 재앙 나 다 이제 안 내릴게. 너희는 나를 치료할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치료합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 은혜에 감사하고 매일매일 눈만 뜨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모든 근심 걱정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서 정말 감사하며 애절한 통곡의 기도 드리면 하나님이 그래, 내 사랑한 아들아, 내 사랑한 종아, 내가 너를 책임진다. 걱정하지 마라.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먹을까. 자들의 빈백합바도 나르는 새도 먹이고 입히고 다 하는데 하물며 내일까 보자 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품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곁에서 성령으로 오셔서 어루만지시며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감사하면서 감사하면서 감사 감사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되시고 우리 평안교회에서 늘 봉사하고 헌신하고 말씀 전가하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강단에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집니다. 매일 쏟아질 수 있게끔 하나님 성령이여 크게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병원에서 지금 치료 중에 있는 하나님 만나고 있는 우리 여태한 목사에게도 함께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정말 깨끗함으로 새 힘을 얻어서 다시 나와서 강단에 서서 복음을 전파하는 강한 영적인 종이 되게 주십시오. 우리 영수 목사님, 강희주 목사님, 양명희 장로님 오늘 이 자리에 크게 순종하는 모습 주님 보고 계시오니 주님 도와주세요. 장수의 능력도 주시고 장수의 복도 주시고 복 주는 하나님, 나는 너희를 정복하고 너희 창세기 1장 18절에 너희를 땅을 정복하라 다스려 번성하라고 복의 근원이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아담에게 주신 그 복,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모든 조상들의 후계들로 복의 근원된 저희들에게 하나님이여 끝없는 사랑으로 은혜로 이 땅 살면서 재물로도 부족하게도 채워 주시옵소서. 수고 남아서 넉넉히 선교하는 이 평안교회 무리들에게 함께해 주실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